Hi. Ah, it's S B S. 제가 육 학년 때부터 알고 지낸 사람이에요.
육 학년 때부터?
그치, 나 육 학년 때부터지.
육 학년 때부터요? Oh my god. 잘 지냈죠?
어, 멋있어.
너무 오랜만에 보는데?
이걸 아예 붙인 거구나.
네, 완전. 보러 가도 돼요?
보러 와도 돼? 보러 와도 돼? 보러 와도 돼?
아, 네가 와서 춤춰줘도 돼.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자, 그러면 모시겠습니다. 방찬. 아, 진짜 바쁘신 와중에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는데요.
안녕하세요.
야, 훈훈하구만.
갈게요, 형.
네, 잘 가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앞에서 제가 이거를 하고 있을 때 하필이면 그때 저를 봤나봐요. 앞에서 이러고 있었던 거죠. 네, 누군가 했는데 네, 저분이었습니다.
멀리 떠나 올라타자 비행기 너와 나 함께 타는 비행기 어디든 가요. 아, we are, we are. 너와는 어디든지 가지. Okay. 어디든지 가지 지구 저 끝까지 yeah. 해와 달이 바통 터치한 후 다시 해가 뜰 때까지 yeah. 만날 때마다 날아가는 기분 한시라도 아까워 여분 아껴보자고 풀린 신발끈도 못 묶었어. 파란 하늘 바라보면 걷는 것도 좋은데 저 내가 더 가깝게.
Bustin' open every time I get up inside. Soaking wet, turn the bed to a slip and slide. Spread eagle nigga eating like it's supper time. Shorty know whose is it, it's all mine. I ain't mad at nobody. I just wanna have your body. Now if you can take it deep, then let a nigga like me get it that body, girl. Oh, I lay you down and go down, girl, till I reach your ocean. So come and get this dirt when you need that fix, that medicine. I know you like it like this when you get that itch. Adrenaline, heart beating out of your chest. And when that pressure's building, I got what you need. Come fuck with me.
And when you get that feeling, I got sexual healing. Baby. 마음껏 떠들라 해 높은 저곳에 쥐고 올라갈게. 치가를 빨해 yeah yeah. 숨이 턱 막힐 때마다 시련은 또 발걸음마다 날 기다려 그래 또 달릴까 난 날 믿어. 어떻게 상처를 주가 원래 비웃어도 못된 관중처럼 멀어졌기만 해도 날 지켜봐 right now. 더 크게 소리쳐 out. 벅찼던 매일 에이, 꿈꿨던 내일 다 날 데려다줘. 날 내려봤던 모든 것들 위로 올라가도 위를 봐. Watch me do one oh one. 날 시험해봤자.
별의 별 생각이 드는 밤, 평소처럼 밤하늘을 바라봐. 넌 왜 별이 많아지고 더 반짝일수록 더 초조해지고 안달이 날까? 요즘 따라 저 별들이 나를 내려보는 듯 기분이 나빠. 부는 바람 따라갈 걸 그랬나? 역풍을 맞으며 뒤처진 걸까 나. 아무나 못된대. 난 아무나 게 아니라고 외쳐 매일. 나도 알아 내 상황 처지. 그래도 난 이 길을 계속 걷지. 가도 가도 제자리 걸음 트라지면 데자뷰는 반갑지 않아. 괴롭지. 이게 길을 귀와 귀에 내가 온 이 길은 위긴 걸까 모르는 척 때문에.
저 별처럼 되고 싶다고 다 저 별이 될 순 없으니까. 떨어지는 저 별처럼 난 떨어질까봐 또 겁나. I guess I'll never ever find out. 별 생각이 들어.
정. 콤마 찍고 다음 목표들을 적어. 폰만 잡고 서 있는 시간은 버려. 시간을 벌어. 열정과 섭취가 제맛들의 면손을 떨어. 도수 높은 열정에 타들어가는 듯한 속 피 끓는 도끼를 감추지 못해. 표출하다 터지는 포텐. 초중고등학생 끝에 날 반기로 방향 고생 고생 끝에 나 절대 끝을 봐. 나태 끝에 나 고자로 뒤떨어질 뻔.
Oh, 야마디면 scene stealer. 한마디도 아니야 한 글자로 verse killer. 라이브라면 관중들은 다 등골 서려 마치 스릴러. 어린 놈의 베테랑 랩에 남은 여론한테 백 사장님보다 길어. 욕심내지 않아 많을 필요가 없잖아. 주변의 입소문이 저 우주 넘어 나를 쳐내. 내 길이 지옥행이라도 두려울 게 뭐 있겠어.
설마.
적들로 들어 패널 랩이 무기 모두 속이 후련 속이 후련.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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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못생겨가지고.
어, 형이 찔러.
넌 탄 게 아니잖아.
형 아니야, 형 아니야.
넌
아니 나 부르잖아.
넌 탄 거 아니야. 그러지 마라.
아, 프로 괜찮아. 석장 생기고.
창빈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계속 웃기게 생기면 옷 더럽게 한다.
너 진짜 나쁜 아이구나.
형은 형은 키도 작으면서 반말하지 마. 형 형은 키도 작으면서요. 넌 이쁘면 다냐?
이쁘냐?
네가 먹고 판단해. 남의 말에 휘둘리지 말고. 난 너가 줏대 있게 인생 살았으면 좋겠어.
창빈이 형 진짜 멋있다.
그거야 그래. 남이 맛있다 해도 네가 직접 먹어보고
와, 형 진짜.
어, 서창빈이 동상으로 세워졌네.
오징어입니다.
누나 머리카락 어때?
응?
머리 어때?
약간 낙타가 한번 핥은 것 같아.
나, 어.
Silence, silence. 너를 본 순간 silence. 내 주인 전부 너 말고 fade out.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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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캐롤 자주 듣냐고요? 캐롤 요즘에 근데 이제 방에 있다가 거실 나오면은 현진이 형이 그 크리스마스 무슨 명곡 모음 있잖아요. 그런 거 막 틀어놔가지고 크리스마스 노래들이 막 들려요. <laughs> 그리고 또 어? 크리스마스에 또 과몰입해가지고 <laughs> 크리스마스 오기 이 주 전부터 그 노래 계속 틀어놓고.
현진이는 성 붙이고 부르면 서운해? 네. 네. 아, 그니까 처음부터 야 황현진 이렇게 하는 사람은 상관없는데 현진아 현진 하다가 황현진 이렇게 하면 약간 심장이. 안 좋아하는 게 뭐냐고? 나 가지 안 좋아해. 가지가 운다고? 울어라. 가지는 울어도 싸. 응. 가지 너무 싫어. 가지 받, 가지 먹고 백억 받기, 안 먹고 백 원 받기? 아휴. 뭐 가지 몇 개 먹는 건데요? 일단 삼백 개까진 가능해요. 가지 너무 싫어. 더 먹을 수도 있을걸요? 그때부터 가지가 제 최애 음식이 되지 않을까. 가지가 원래 이런 맛이었어? 막 이러면서. 백억이요? <laughs> 뭐 한 달 정도는 가지만 먹고 살 수 있지 않을까. 또 갑자기 가지가 가끔 땡겨갖고 가지를 싫어할 이유가 없다는 생각을 좀 했어요. 갑자기, 갑자기 가지가 좀 먹고 싶어서. 가지 케이크요? 가지 회도 먹을 수 있을걸요? 아, 오늘부터 가지 좋아, 사랑하죠 그러면. 줏대 어디 갔어 현진아?
난 너가 줏대 있게 인생 살았으면 좋겠어.
네, 전 줏대 있게 가지 먹겠습니다. 뭐 어떡해? 어? 어떡해? 나 이 노래도 좋아해.